안녕하세요. 오늘도 애견 미용을 배워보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자신의 강아지는 좀 이렇게 얌전하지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잡는 방법을. 다른 곳에서도 턱을 잡았다 해가지고 미용사가 너무 거칠다라는 표현이 있더라고요. 근데 미용을 할 때는 턱을 기본으로 잡는 걸 배워요. 왜냐면은 미용을 했을 때 턱을 잡아서 이 아픔보다 살이 잘리던지 그런 걸 위험을 더 방지하기 위해 잡는 거예요. 미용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턱을 잡고 자세를 싫게 강아지들이 스트레스를 받게끔 할 수도 있는 건데, 이걸 안 하면은 상처가 나던지 살이 잘릴 수 있어요. 왜냐면 바리깡이나 가위는 정말 위험한 거니까. 우리 사람도 가위 몸에 닿으면 살 찢어지잖아요. 그래서 강아지들도 피부가 엄청 약해서 좀만 조심하지 않으면은 찢어질 수 있어요. 잡을 때 발을 밀고 싶다면은 이렇게 공중에 띄운 다음에 발만 빼요. 발 하나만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미는 방법이 있고요. 이게 너무 싫어요. 그러면 아기를 두 팔을 드는 거예요. 두 팔을 들어준 다음에 거기서 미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든 다음에 여기만 조금씩. 근데 이게 전문가가 아닌데 두 팔을 잡고 해서 위험하다, 좀 불편하다 싶은 사람들은 이걸 추천하지 않아요. 하지만 오늘 저는 자세를 잡아드리는 거라서 자세를 알려드릴게요. 그래야 집에서 난리를 치우는 강아지도 이렇게 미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세 잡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배를 미는 경우도 똑같이 두 팔을 들어주세요. 들은 다음에 배가 보이잖아요. 여기를 바리깡으로 이렇게 미는 건데, 혼자 들기 너무 힘들면 가족분이 하나 들고 배만 이렇게 잡고 조금씩 펴서 밀어주세요. 발바닥을 밀고 싶은 경우라면 엉덩이를, 허리를 손을 이렇게 넣어서 그 손으로 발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. 그럼 애가 이 팔꿈치 사이 안에 있기 때문에 못 움직이고 미용이 돼요. 네, 이렇게 발바닥 잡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애견미용 영상은 몸을 잡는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강아지 잡는 방법을 설명드렸고요. 이게 강아지들이 너무 힘들어 보인다 그랬을 때 그럼 상처 나는 게 더 나은지 아니면은 강아지가 잠깐은 잡혀있는 게 나은지 생각을 한번 해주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